자, 안녕하십니까. 청소하는 유튜버 황금빗자루입니다. 자, 오늘 아파트 구조 영상에 대해서 알아볼 것은요, 바로 죽동칸타빌 아파트 30평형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입주 연도는요, 2017년도 4월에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고요. 세대수는 1132세대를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평수는요, 30평과 34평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재 30평 기준 매매가는 5억에서 5억 3천만원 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30평 기준 전세가는요, 2억 9천만원에서 3억 선을 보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그럼 죽동 칸타빌에 있는 30평형 아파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함께 영상으로 살펴보시죠. 고! 자, 현장 도착. 들어가시죠. 자, 현재 신발장 모습인데요. 신발장은 이 오른쪽 편에는 이렇게 거울이 여기 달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거울이 되어 있으시고 이쪽 부분에는 신발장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 마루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도 이렇게 지금 신발장이 이렇게 같이 수납할 수 있게끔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자마자 왼쪽에 있는 작은 방 모습부터 한번 보시죠. 아, 전망도 좋고. 자, 이쪽 입구방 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화장실 모습. 자, 거실 화장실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리장 모습. 네. 자, 그리고 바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아주 밝게 거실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자, 거실 맞은편 쪽에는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주방에는 냉장고장이 이렇게 이제 하나가 들어갈 수 있게끔 진행이 되어 있네요. 자, 주방 옆쪽을 열어보면 이렇게 이제 세탁실 모습입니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 구조가 아주 괜찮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방 모습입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은 따로 이렇게 뭐 붙박이나 이런 건 없으시고요. 그냥 바로 이렇게 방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맞은편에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도 따로 붙박이나 이런 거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베란다하고 대피 공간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중간 샤시도 한 개짜리 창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어떤 곳은 이게 두 개로 되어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이제 화장대 모습입니다. 화장대 모습과 여기에 장이 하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장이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맞은편에는 조그맣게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안방 화장실 모습입니다. 와, 안방에 화장실에 이렇게 이 창문과 환기시킬 수 있는 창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화장실에 곰팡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없는 모습이에요. 자, 욕조가 딸려 있고 안방 화장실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렇게 유리창이 있으니까 생각보다 좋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죽동칸타빌 30평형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